이 이야기는 지금으로부터 십몇 년 전 광활한 우주 공간에서 아주 작은 코딱지만한 지구라는 행성에서 먼지보다 작은 대한민국 서울에 있는 곱창이 맛있는 왕십리에서 시작합니다. 왕십리 무학교회의 박민수 목사와 제자들이 살고 있었습니다. 목사는 제자들과 행복한 삶을 위해 노력하였고 그들에게 끝까지 함께하겠다 약속하였지요. 하지만 목사는 가족과 함께 다른 나라로 가고자 합니다. 그러나 한 제자가 말합니다. 박 목사는 약속을 지킵니다. 박 목사는 경희대에 터를 잡고 은혜 공동체 교회를 개척합니다. 행복한 삶을 만들기 위해 일대일을 통해 자기 인식을 하고 마음 나눔을 통해 함께 마음을 공유하였지요. 그러한 삶의 방식의 마음이 동한 이들이 점차 모여듭니다. 서로가 마음을 나누고 섬김을 통해 하나의 공동체가 되어가지요. 그리고 공동체는 함께 태국으로 여행을 가기도 하고 다양한 여행지에서 웃고 떠들며 함께하는 삶의 기쁨을 맛봅니다. 결국은 그들은 각 가족 간의 담벼락을 없애고 하나의 가족을 만들기로 합니다. 이렇게 은공일호가 시작됩니다.
땅을 목사님이 교회 주변에서 알아보셨는데, 알아보셨는데 땅값도 만만치 않고 교회 주변에서 주택을 짓는 게 나부터도 굳이 우리가 새롭게 시작하는데 뭐 회개라는 땅에서 우리가 정착해서 잘 살아온 건 좋지만 주택을 짓는 부분에 나부터도 조금 썩 땡기지가 않는 거예요. 땅을 알아보는 와중에 건축사가 한번 둘러보더니 어, 도, 서울에 이런 땅이 있었냐. 바로 도봉산역 바로 뒤로 돌아가니까 땅이 나오는 거예요. 근데 바로 그, 사, 그 땅은 바로 도봉산이 보이고 굉장히 전원적인 마을이 갑자기 나온 거죠, 거기에.
은혜 공동체는 도봉에 터를 잡고 함께 살기 위한 건물을 짓기 시작합니다.
상상 속으로 다 같이 살려고 생각했던 거 그게 이루어져서 되게 신기했어요.
모두의 기대를 등에 업고
잘 상상은 안 되는데 기대하는 마음이 크네요.
설레임과 함께 말이죠.
가족들이 많아져서 설레고 기대됩니다.
가족이 많아지는 건 어떤 기분일까요?
교회하고 집이 멀었는데 가까워져서 좋을 것 같아요.
아이들 또한 기대감에 부풀었네요.
맨날 친구들이랑 놀 수 있어가지고 좋을 것 같아요.
하루 종일 함께 지낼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지난 이 년간의 행복했던 기억, 은공 일 호는 무엇을 담아냈는지 함께 그 자취를 따라가 보겠습니다.
밤에 잘 때마다 이승엽하고 좀 공동체 주택에 살면 어떨까라는 부분들을 함께 그려봤었는데, 음, 좀 몇 가지 걸리는 부분이 있었는데, 첫 번째 걸렸던 부분은 많은 사람들이 회기동에 같이 살고자 하는 의지를 갖고 자기 터전을 버리고 회기동으로 많이 이사를 왔었는데, 음, 경제적인 여력이 안 돼서 신청을 못했던 사람들이 좀 걸, 걸렸었고, 그 휴식 시간 동안 못 잤던 낮잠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좀 충전을 하고 싶은데 마음 편하게 찾아갈 수 있었던 집들이 연합가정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종윤네라든지 회기성전이라든지 이런 데 가서 많이 뒹굴뒹굴하면서 뻗어 있고 또 늑장 부리기도 하고 그러면서 마음이 좀 많이 편하고 좋았던 기억들이 있는데, 각 가정으로 구성이 되어 있을 때는 내가 사람들을 그렇게 맞아줄 수 있을까 하는 생각도 들고, 또 반면으로는 사람들이 마음 편하게 우리 집에 놀러 올 수 있을까? 왔다가 편하게 오래오래 있다 갈 수 있을까 하는 걱정도 좀 들고, 그래서 목사님하고 일 대일을 하는 동안에 그런 마음을 좀 나눴었고, 목사님도 그런 부분들이 좀 우리가 자본주의랑은 좀 먼데 <laughs> 그런 자본을 기준으로 해서 이렇게 입주를, 입주 신청을 받는 과정에서 목사님도 많이 이렇게 좀 힘드셨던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이야기 중에 연합가정으로 하는 게 맞겠다라고 이야기를 하셨었고.
현재의 연합가정 형태를 만든 또 하나의 이유로 알아볼까요? 여기 까불고 있는 내 여자 보이시나요? 각자의 삶을 살았던 친구들입니다. 지난 몇 년간 가족처럼 한 공간에서 살고 있는데요. 가족의 틀을 깨기 시작한 출발점이지요.
기존에 저, 제가 살아왔던 어떤 집은 좀 무뚝뚝하고 대화가 없는 집이었던 편이라 음, 사실 뭐 소통하고 관계하면서 살아가는 거는 언니들과 처음 했었던 것 같고, 그러다 보니 처음에는 어색하고 언니들끼리 뭐 얘기를 한다, 얘기를 할 때도 저는 좀 방에 많이 들어가 있기도 하고 그랬던 것 같아요. 그러다가 이제 점점 시간이 지나면서 어, 일상을 같이 공유하게 되었고, 어, 특히 어떤 문제 상황이나 갈등이 있을 때 또 서로에 대해서 많이 알아갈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여태까지 생각해왔던 집, 집과는 좀 다른, 긴장되고 불편한 집이 아니라 좀 들어가면은 일상을, 소소한 일상을 같이 나누고 그러면서 좀 따뜻함을 느끼고 안정감을 느낄 수 있는 집이 되지 않았나 생각이 들고.
또 하나의 연합가정이 있습니다. 이번에는 가족 간의 결합인데요. 아이들 또한 서로 피 한 방울 섞이지 않은 친구들이지요.
집에 가면 이제 아이들밖에 없었고 그러니까 약간 좀 그 외로운 섬에 사는 것 같은 느낌이 들었는데, 아, 일단 종림대로 들어오니까 뭐 처음에 긴장을 많이 했죠. 처음에 걱정을 많이 했어요. 내가 잘 다른 사람 불편하게 하지 않고 잘 살 수 있을까 이런 고민을 좀 했었는데 그게 다 이제 기우였고, 막상 같이 살아보니까 어, 그 공동체 식구들이 주는 편안함이 있어요. 안정감이 있어요. 기본 그 사람들이 나에게 관심을 갖고 있고 또 내가 어떤 상황에 놓이러, 놓이더라도 내 편이 돼주고 있고.
참 행복해 보이죠? 이분들의 삶의 모습이 있었기에 더 큰 연합가정의 꿈을 꿀 수 있지 않았을까요?
원해서 했을 때도 가끔씩 있었지만 대부분은 시켜서 했어요.
밥은 주던가요?
밥은 잘 주고.
사포질하고 밤새고 하느라 많이 힘들었지만 그 다 된 거를 보면서 다들 그랬겠지만 너무 뿌듯하고 행복하고 어, 그랬어요. 근데 힘들긴 힘들어요. <laughs>
칠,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진짜.
Alright, alright, alright. Okay, okay, okay. Alright, alright, alright. Okay, okay, okay. Alright, alright, alright. Okay, okay, okay. Da-da-da-da. Da-da-da-da-da-da. Da-da-da-da-da. Da-da-da-da. Da-da-da-da-da. Da-da-da-da-da. Da-da-da-da. Na-na-na. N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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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a. You'll be alrigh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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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lright. Okay, okay, okay. I'll be okay. Alrigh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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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ight. Ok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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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kay.
I think about that day I left him at a Greyhound station west of Santa Fe. We were seventeen, but he was sweet and it was true. Still I did what I had to do, 'cause I just knew. Summer Sunday nights, we'd sink into our seats right as they dimmed out all the lights. A technicolor world made out of music and machine. It called me to be on that screen and live inside each scene.
Without a nickel to my name, hopped a bus, here I came. I could be brave or just insane. We'll have to see.
'Cause maybe in that sleepy town he'll sit one day, the lights are down, he'll see my face and think of how he used to
know me. Climb these hills, I'm reaching for the heights and chasing all the lights that shine. Lights that shine, they let you down. Another day, get up off the ground. Another day, the morning rolls around and it's another day of sun.
전에 사는 것보다 재밌는 것 같아요. <laughs>
In the canyons that'll never fade away, the ballads in the barrooms left by those who came before. They say you gotta want it more, so I bang on every door.
들어오기 전에 둘이 살거나 또는 때로는 혼자 살거나 할 때에는 종종 그 시간들이 허전함들이 느껴졌었는데 들어오고 나서부터는 그 허전함들이 하나도 없고요. 삶이 많이 풍성해진 느낌입니다.
전에 뭐 가족끼리 살았을 때는 좀 그래도 심심한 감이 없지 않아 있었는데 지금은 그래도 문 밖에 나가도 사람이 있고 안에 들어와도 사람이 있으니까 훨씬 더 재밌게 살 수 있는 것 같아요.